인연이라는 것에 대하여, 김현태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인연이란, 잠자리 날개가 바위에 스쳐, 그 바위가 눈꽃처럼 하얀 가로가 될 줄, 그때서야 한번 찾아오는 것이라고. 그것이 인연이라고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등나무 그늘에 누워 같은 하루를 바라보는 저 연인에게도 분명 우리가 알지 못할 눈물겨운 기다림이 있었다는 사실은. 그렇기에, 겨울꽃보다 더 아름답고, 사람 안에 또한 사람을 잉태할 수있음에 그것이 사람의 인연이라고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나무와 그룹 사이, 바다와 성찰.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수천, 수만 번의 애달고 쓰라니 잠자리 날개 빛이 숨 쉬고 있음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인연은 서리처럼 겨울 밤장을 조용히 넘어온 뒤에 한 겨울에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놓아야 한다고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목구름 속에서 흔들거리더니, 개뜸 내 손목을 잡으며, 함께 겨울나무가 되어줄 수 있느냐고, 눈 내리는 어느 겨울 밤에 누누의 무릎을 적시며 천년에나 한번 마주칠 인연인 것처럼 잠자리 날개처럼 부르르 떨며 누군가가 내게 그랬습니다. 그 누군가가 내게 그랬습니다.